안녕하세요. 이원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시간 모음의 schwa 현상에 이어 구체적으로 모음 A의 schwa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강세를 받지 못한 모음 A는 schwa 현상이 발생하여 가깝고도 먼 일본은 Japan이 아니라 Japan이 되고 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은 Sahara Desert이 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죠. No Japan. 당연히 해야 합니다. 한일전은 무조건 이겨야 하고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그러기 상태로 몰았으니 방심하면 안 됩니다. 최근에 1인당 GDP가 역전되었고 아베가 목매고 있는 도쿄 올림픽은 개최가 불분명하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일본의 영어 표기인 Japan을 가지고 영어 강세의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글자 J와 Pan은 결합되어 이음절 단어가 되더라도 원래의 소리의 변화를 일으키지 않고 Japan이 됩니다. 그러나 영어의 글자 J와 Pan은 결합되면 Japan이라고 발음하지 않고 모음 A를 어로 발음하여 Japan이라고 발음합니다. 왜 그럴까요? 영어 단어의 발음은 철자와 다르니 발음 기호대로 말해야 한다. 코털도 노란 글마들이 그렇게 하니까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 라고 아무 생각 없이 배우고 외워왔었죠. 2음절 이상의 영어 단어는 강세가 주어지는 음절은 대체로 긴장음 또는 이중모음으로 모음 본래의 소리가 유지됩니다. 그러나 강세가 주어지지 않는 그 앞뒤의 모음은 상대적으로 힘을 잃어버리고 본래의 모음 소리가 뭉개지고 약화되어 우리말 어와 유사하게 변합니다. 그리고 그 약화된 그 애매모음의 소리는 표준 한국어 어보다는 오히려 부산 사투리 어디 갔었는데 의 어와 유사하다고 앞의 영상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위에 카드 올리니 못 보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강세가 없는 JA는 모음 A가 뭉개져서 저가 되죠. 그러나 이 저를 저라고 긴장음인 표준 한국어식으로 발음하면 강세음 pan은 더욱 올려 발음해야 하므로 우리식 영어 발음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약한 긴장음인 우리말 모음에 비해 약간 길게 당겨 올리는 강세음 pan의 발음도 중요하지만 약화되고 힘 빠진 저를 마치 모음이 존재하지 않듯이 약하게 발음하면 훨씬 영어스럽게 발음이 될 것입니다.
이 두 단어는 맨 처음 자음이 P와 M으로 차이가 날 뿐 모음과 다른 자음은 모두가 동일한 형태입니다. 하지만 강세 위치가 다르고 강세가 주어지지 않은 모음은 약화되어 어로 뭉개져 버리니 완전히 다른 발음으로 passage와 massage로 발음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음절 단어는 스트레스, 즉 강세의 위치만 안다면 그 패턴은 강약 또는 약강 둘 중 하나이니 제대로 발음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체로 첫 음절에 강세가 주어지지만 Japan처럼 나쁜 단어는 둘째 음절에 강세가 주어지는 녀석들도 상당히 있으므로 단어 공부할 때는 강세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이 단어들은 강세가 없는 음절에 있는 모음 A는 모두 어로 약화되어 total, drama, taxes, rival, China, patrol, about 으로 발음할 수 있을 것입니다. 2음절 단어에서만 schwa 현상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Canada, Sahara와 같이 접두어와 접미사가 없는 순수 3음절 단어의 발음은 대체로 강약약 또는 약강약 두 개의 발음 패턴으로 발음됩니다. 즉, 첫 음절에 강세가 있다면 나머지 음절은 내리 약해지고 둘째 음절에 강세가 있다면 첫 음절과 마지막 음절 모음은 모두 약해지는 schwa 현상이 일어나서 부산 사투리 어디 갔었는데? 의 어와 유사하게 발음됩니다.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이 외래어 및 지명은 그들과 대화할 때는 그들이 알아듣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Vatican, Madonna, Opera, Banana, Emerald, Corona, Camera, Veranda, Mineral, Alaska. 이제 낯선 단어도 한 번 들어서 강세만 기억한다면 자신있게 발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A뿐만 아니라 영어의 모음 E, I, O, U 또한 마찬가지로 강세가 없으면 모두 부산 사투리 어디 갔었는데? 의 어로 약화되는 schwa 현상을 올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Bye.